안녕하세요. 모두의 힐링 채널의 공자입니다. 저는 기원전 오백오십일 년 노나라에서 태어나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배움을 포기하지 않았고 마침내 제자 삼천 명을 가르치며 평생을 교육에 바쳤습니다. 짧은 시간이지만 제 마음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<laughs> 제가 전한 가르침은 네 가지입니다. 첫째, 인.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, 작은 친절 하나가 세상을 바꿉니다. 둘째, 예. 예는 격식이 아니라 존중입니다. 서로 존중할 때 관계가 평화로워집니다. 셋째, 효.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은 가정과 사회를 든든하게 만듭니다. 넷째, 군자의 길. 군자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늘 배우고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입니다. 답답한 세상일수록 작은 친절, 작은 존중, 작은 효심에서 시작하세요. 그 작은 씨앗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. 다음에는 서양 철학의 아버지 소크라테스가 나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세요. 모두의 힐링 채널은 당신의 모든 걸음을 응원합니다.